할렐루야! 다소니 매일묵상 요한계시록 바르게 알기 여든여덟 번째 시간 성도들의 할렐루야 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인데요. 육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아멘. 계시록 십구 장은 나누어야 할 내용이 참 많습니다. 그러하기에 단락을 나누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몇 날이 걸릴지라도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십구 장 전반부인 일 절에서 십 절의 개괄적인 서론과 함께 이 전반부의 내용의 구조를 살펴보며 묵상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나오는 할렐루야란 단어가 참 중요한데요. 할렐루야는 번역되지 않은 히브리어입니다. 그냥 히브리어 발음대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히브리어에서 할렐루야는 할랄과 야의 합성어입니다. 야는 야훼의 축약형입니다. 할랄은 찬양하라는 명령어입니다. 야는 야훼, 즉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외침인 것입니다. 이 말은 신약에서는 여기서 처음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할렐루야는 구약의 시편에 주로 많이 등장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찬양을 통해서 고백한 후에 할렐루야를 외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를 외쳐 부르는 성도들의 찬양은 십칠 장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십칠 장은 음녀 바벨론의 정체를 밝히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도 요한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음녀가 왕성하게 활동하는 곳도 광야요, 교회가 훈련받는 곳도 광야이며 성도가 살아야 하는 곳도 광야인 것입니다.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는 광야입니다. 이 광야에서 성도는 믿음을 지키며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구 장 일 절의 시작은 이 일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 말은 아직도 광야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십칠 장 십팔 장의 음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성도들의 찬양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십팔 장에서 음녀 바벨론의 수하에 있던 권력을 쥔 자들, 상고들, 수산업에 종사하던 사람들의 탄식과 함께 한 시간에 없어져 버릴 것에 인생을 던졌던 땅에 속한 사람들의 아픔을 보았습니다. 이런 모든 심판은 음녀 바벨론의 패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정신의 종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장의 전반부인 일 절에서 십 절은 이런 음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성도들의 찬양입니다.
우선 우리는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절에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이 있습니다. 그 허다한 무리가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두 번째로 할렐루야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 절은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화답하면서 아멘 할렐루야 합니다. 이것은 앞에 허다한 무리의 찬양에 대한 화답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찬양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하나님께 찬송하라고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육 절에 다시 일 절에 등장했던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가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반부의 찬양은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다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육 절 이하의 찬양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대한 감사와 함께 혼인 계약이 이르렀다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의 복에 대해 말씀합니다. 마지막 십 절은 이 주제와는 별개의 이야기를, 그러나 아주 중요한 주제를 말씀하면서 이 단락이 끝납니다. 다시 말해 일 절과 육 절의 허다한 무리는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찬양이 전체의 골격을 이루면서 앞의 찬양과 뒤의 찬양 내용을 주목하는 것이 우리가 살펴야 될 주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일 계속해서 첫 번째 단락인 일 절에서 오 절의 내용을 다루게 될 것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성도로서의 찬양의 이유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보며 그날에 부를 승리의 찬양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생각해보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강하고 담대하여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